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정학형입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12시가 넘었는데 이제 저도 슬슬 퇴근을 준비하고 집에 가서 이제 디비저 자야 되는데, 자기 전에 일단은 열심히 일을 하기로 다짐을 했으니까 일단 오늘도 마무리로다가 영상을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파충류, 이제 파충류 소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바로 잠시만요. 아, 제가 헷갈려가지고요. 그 썬빔 스네이크라고요. 썬빔 스네이크 말 그대로다가 이제 햇빛이 몸에서 이제 비늘이 되게 독특한 파충류여가지고요. 이제 빛을 받으면은 그 빛을 다 이제 반사하듯이 미묘한 발색을 뽐내는 게 이 썬빔 스네이크라는 종인데요. 이 친구는 주로 이제 서구권에서 어느 정도 애완용으로 유통이 되긴 하는데 국내에선 이 친구에 대해서 아는 사례가 별로 없어요. 국내에서 얘를 이제 애완동물로 키우시는 분은 손꼽을 정도로다가 되게 드문 케이스가 있고요. 얘네가 별로 귀한 종은 아니에요. 현지에서도 가격도 저렴해서 국내에서 유통가는 7만원에서 6만원대로다가 되게 저렴하게 키울 수 있는 뱀 종류 중 하나고요. 얼마든지 제가 많이 유통이 가능한 뱀인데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알려진 바가 별로 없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인지도가 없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안 키우고 모르는 거고요. 백날 요구르트가 맛있다고 해봐야 이제 뭐 그 요구르트에 대해서 모르면은 그냥 오줌 국물 같은 거잖아요. 이 친구가 아무리 신기하고 독특해도 사람들이 모르면은 그냥 장어같이 생긴 그냥 이상한 도마뱀, 뱀이에요. 근데 이 친구에 대한 장점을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이 친구들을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에 따라서 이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얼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뱀이라고 하긴 미묘하게 생겼어요. 이제 얼굴이 뱀하면 약간 샤프하고 멋있게 생겼다고 생각할 텐데 얘 같은 경우는 되게 흐리멍텅하고 진짜 바보 같고 모자라 보이고 해산 멍게 말미잘처럼 생겨먹었어요. 딱 뱀들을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카리스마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텐데 얘 같은 경우는 표정이 되게 좀 눈이 약간 상향을 위를 향해 있고 그리고 얼굴도 넓적해가지고 좀 모질라게 생겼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얘네는 주로 burrow성을 띠는 뱀이에요. 일반적인 뱀들은 땅 위를 기어다니면서 먹이를 찾아 헤맬 텐데 얘네는 이 넓적한 몸을 갖고서는 몸을 땅 속에 숨겨 흙 속에 파묻어가지고요. 이 눈이 위로 향한 건 넙치 같은 거예요. 이제 위에서 움직이는 먹이나 적들을 바라보기 위해서 눈은 위를 향해 있고요. 그리고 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빛을 반사하는 거는 이제 적들에게 약간 좀 자신을 과시하기 위함인데 생긴 거는 진짜 일반 뱀이랑 다르게 진짜 흐리멍텅하게 생겼어요. 너무 바보 같고 좀 순둥순둥하게 생겨가지고 별로 위협적으로 생기진 않았고요. 굳이 말하자면 약간 장어같이 생겨먹었어요. 그리고 몸에서 이 햇빛을 반사하다 보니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색깔이 되게 좀 독특한 그런 질감을 띠고 있거든요. 딱 이게 자연광을 받으면 색깔이 또 다양한 그 빛을 반사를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신기해요. 마치 약간 좀 나이트클럽에 있는 미러 볼 같은 느낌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의 이름을 독산역 국빈관 스네이크라고 부르고 있어요. 물론 저는 살면서 나이트나 클럽을 가본 적이 없는 정말 순수한 사람이고요. 그렇지만은 일단은 뇌 속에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국빈관 스네이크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사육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야생에서는 주로 약간 물고기보다는 양서류를 많이 즐겨 먹는 편이에요. 그 말인즉슨 물가에서 서식을 하는 종이라는 건데요. 얘네는 이제 일반적인 뱀이라 하면은 저렇게 스네이크 전용 칩시를 깔아놓고 키우잖아요. 자, 뭐 사육 환경을 보여드리자면은 일반적인 뱀들은 이런 느낌으로 키우잖아요. 약간 뱀 전용 bedding이나 bark를 깔고선 키운다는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bark나 뱀 전용 bedding보다는 에코어스나 코코피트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흙 제품을 살짝 더 좋아하는 그런 종류고요. 거기다가 뭐 그 외에 칩시 같은 걸 좀 섞어주셔도 괜찮긴 한데, 또 웬만하면은 코코피트나 에코어스에서 키우시는 걸 좀 추천드리는 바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약간 좀 샌드나 자갈 같은 걸 좀 섞어가지고 이제 수질층을 나눠가지고 물을 좀 담아놓고 키우셔도 괜찮긴 한데요. 뭐 국내에서 그 정도로다가 이제 이 친구들을 약간 좀 vivarium 형식으로 다 꾸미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냥 에코어스 사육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야생에서는 주로 개구리를 먹고 산다 했잖아요. 사육하에도 비슷비슷해요. 뭐 한국에서 서식하는 개구리나 뭐 먹이용 puddle frog이나 이런 걸 주셔도 잘 먹긴 하는데, 사실 개구리를 먹이로서 공급하기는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키우실 때는 항상 핑키 같은 걸로 다 먹이 반응을 좀 유도를 해주셔야 돼요. 이제 핑키를 살짝 잘라가지고 이제 핑키한테서도 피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피를 입 앞에다가 살짝 묻혀주시면은 얘네들이 냄새를 맡기 위해 저렇게 혀를 날름날름 거리죠. 그때 아, 이게 먹이구나 하고서는 그 먹이에 대한 반응이 생기고 먹이를 잡아먹게 되는데요. 항상 이 핑키가 이 에코어스의 문제라면은 먹이를 줄 때 먹이가 이제 흙이 막 범벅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밥을 줄 때는 따로 먹이 그릇을 준비해 주시거나 좀 깨끗한 장소에서 주시기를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는 얘네는 그렇게 고온을 요구하는 종은 아니라서요. 한 28도에서 25도 사이로 다 맞춰주시면 되고요. 뭐 열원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다가 전기방석을 깔아주셔도 되고 위에다가 뭐 나이트 글로우 같은 걸 켜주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허접찐따다 보니까 이제 야행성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주행성 파충류하고 다르게 얘네는 약간 좀 조용한 환경을 좋아하는 만큼 사육 환경을 항상 어둡고 조용하게 맞춰주시고, 먹이는 개구리와 핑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마우스까지 먹여주시면은 누구나 쉽고 재밌게 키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번식 같은 경우에는 얘네는 이제 난생이라 해가지고 새끼가 아니라 알로 나는 뱀이에요. 그래서 암수를 짝을 맞춰주신 다음에 환경을 맞춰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약간 습기형 뱀의 특징이라면은 그 알을 낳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사육 공간이 넓어야 돼서요. 가로 세로 한 60 정도의 사육장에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한 마리만 키우실 거면 이런 리빙 박스에서 키우기를 좀 추천드리는 바예요. 그리고 키우실 때 중요사항, 이제 에코어스를 깔았다면은 물그릇을 정말 큰 걸 준비해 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뱀 전용 물그릇을 하나 큰 걸 준비해 주셔서 항상 내부에 물을 마르지 않게끔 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얘네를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항상 색깔이 이렇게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막 이런 미친 발색을 아, 얘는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미친 발색을 보이기도 하는데, 가끔씩 어쩌다 한 번씩 애들이 막 피부 촉감도 좀 뭔가 땡땡해지고 좀 뭐라 해야 되나, 색깔이 그지처럼 약간 그지 같아질 때가 있어요. 그거는 얘네가 탈피를 하기 전에 징조예요. 이제 허물을 벗기 위해서 몸이 이제 탈피 껍데기가 뜬 건데요. 그럴 때는 색깔이 약간 좀 이렇게 흐리멍텅해져요. 이럴 때는 막, 아, 우리 애기가 병난 게 아닌가 하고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비두고 방치하시면 돼요. 뱀들은 딱히 주인의 사랑을 먹고 사는 게 아니라요. 주인의 그런 통장 계좌 속에 있는 잔고를 먹고 사니까 딱히 막 애들이 이렇게 색깔이 뿌얘졌다 해서 너무 걱정과 관심을 갖고서 매일 막 만지작거리기보다는 어느 정도 텀과 시간을 두고서는 조용히 지켜봐 주시면 훨씬 좋은 사육이 될 거예요. 자, 아무튼 얘네들 넣어주고 지금 얘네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사실 그동안 수입을 잘 안 했어요. 얘네가 데려오면 너무 분양이 안 갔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이제 막 너무 낯선 뱀이다 보니까 이제 분양이 안 갔었는데, 그래도 최근 들어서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겨가지고 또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가 기회다 싶어가지고 많이 데려왔어요. 이게 가장 기초적인 사육 공간이에요. 이렇게 에코어스를 좀 깊게 깔아주시면 애들이 숨어가지고 활동할 수 있기 좀 적합한 환경이고요. 여기다가 크다란 물그릇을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제가 조만간 얘네들도 비바리움에서 멋있게 꾸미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땅속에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넣는 즉시 이제 흙 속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멋들어진 발색을 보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주로 이제 땅속에 숨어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 개체를 관찰하기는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긴 해도요. 그래도 일단은 꺼내놓고 보면은 정말 매력적인 종이면은 확실하니까 한번 이번에 이런 친구들도 있다는 걸 알아가시면은 좀 더 좋은 사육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네들을 키우기 전에 앞서서 한번 관심 있다 싶으신 분들은 무작정 입양을 하시기보다는 저희 매장에 오셔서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신 다음에 이 친구들 어떻게 키우는지 한번 강의를 듣고 키우시면 조금 더 좋은 그런 사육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네들도 들어가고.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면 되게 뿌듯해요. 아, 나도 뭔가 오늘 일을 했구나라는 그런 보람찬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아, 이제 밖에 눈이 왕창 왔던데 이제 약간 좀 감성적인 밤이 됐어요. 이제 발라드 하나 틀어놓고 열심히 열창을 하면서 집으로다가 빠르게 이동을 해야죠. 가는 길에 커피도 한잔 마시고선, 저는 도시남자거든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선요. 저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평바 잘 자요.